이공이삼 학년도 ebs 만점마무리 봉투모의고사 수학영역 제삼 회 확률과 통계편 이십삼 번. 모평균이 십이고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, 아, 저, 어, 표본의 크기가 십육인, 어, 그러면 이거 이제 이 표본 평균이 따르는 정규 분포는 십, 사분의 시그마의 제곱이다. 어, 뭐야, 다 써 있는데요? 평균은 십이고요. 더하기 십육분의 시그마 제곱이다. 이 값이 십일이다. 뭡니까? 십육분의 시그마 제곱은 일 되는 거죠. 따라서 시그마는 얼마가 될 수밖에? 사가 될 수밖에. 괜찮죠? 자, 이십사 번 확률 변수가 이항분포를 따른다. 그러면 이항분포를 따를 때, 그치, 우리 평균은 엔피 가는 거니까 오분의 이엔 될 거고요. 플러스, 자, 브이엑스는 이십오 빠져나오면서 얘는 엔피큐죠. 그러니까 이십오분의 삼이 육엔 되겠네요. 괜찮습니까? 그 값이 얼마래? <gasps> 천이랍니다. 이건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. 여기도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. 뭐야, 팔엔은 천이네요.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n은 당연히 얼마겠어? 백이십오 되겠다. 이십오 번 여섯 개의 문자 A, A, B, C, C, C. 이거 반드시 끊어서 A, A, B, C, C, C 이렇게 이거를 이거 중에서 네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할 거랍니다. 그럼 이제 문자가 그치 막 중복되는 게 있으니까 먼저 두 개씩 똑같을 때 A, A, C, C 이렇게 볼게요. 어, 그럼 요거는 네 개를 일렬로 지금 나열하는 거니까 이 팩, 이 팩. 그럼 이십사 나누기 사니까 육 되는 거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또 어떻게? A, A, B, C 갈 수 있죠. 그 다음에 또 A, B, C, C 갈 수도 있죠. 괜찮습니까? 어, 똑같은 거 두 개니까 요거는 사 팩 나누기 얼마야? 이 팩이죠. 그런데 똑같은 거 몇 개? 두 개. 그러니까 이십사 가지. 그 다음에 이제 C가 세 개나 있으니까 A, C, C, C 이렇게 갈 수 있고 B, C, C, C 이렇게 갈 수 있죠. 오케이. 그럼 요건 사 팩 나누기 삼 팩이니까 사 곱하기 이 되겠네요. 그럼 사, 이, 팔 가지. 그러면 삼십팔 가지 답이겠다. <laughs> 자, 이십육 번 일에서 팔까지 단수가 적혀있는 여덟 개의 공이 들어있어요. 일부터 팔까지 있고요. 총 여덟 개 공이 있습니다. 임의로 몇 개를 꺼내서 세 개를 꺼낼 거래. 그럼 팔, C, 삼 된 거 괜찮죠? 근데 그 중에 가장 큰 수가 팔이 아닐 때 이거 분모죠. 그러면 팔 빼고 뽑으면 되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칠 combination 삼분의 원래는 팔 combination 삼분의 칠 combination 삼 해야 되는 건데 어차피 분모는 똑같을 거니까 세 수 중에 가장 작은 수가 일이 아닐, 그러면 팔도 빼고 일도 빼라 그 말이니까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뽑으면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뭐야? 육, 오, 사. 여기는 칠, 육, 오 되는 거 괜찮나요? 요거 요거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? 칠분의 사. 이십칠 번 갑니다. 자, 손소독제 한 개 용량은 평균 백팔십이, 표준 편차 시그마. 그러면 정규분포가 지금 뭐라는 거야? N 백팔십이, 시그마의 제곱. 근데 한 개 용량이 백칠십구 이하일 확률이 요거다 그랬으니까 자, P, X가 얼마? 백칠십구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오에서 얼마를 뺀 거야? 영 점 사칠칠이를 뺐다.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? 오케이, 바리. 그럼 이제 표준화 시키면 되는 거니까 얼마입니까? P, G가 백칠십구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삼 되는 거 괜찮죠? 그래서 아, 그럼 이 값이 누구랑 같으면 되는 거야? G, 어, 작거나 같은 쪽인 거니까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보다 되는 거 이해가죠? 그러니까 시그마는 얼마 되는 겁니까? 뒤집혀야 되는 거죠? 이분의 삼 자리 바꾸니까 답은 삼이다. 자, 이십팔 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음하정 나왔네요. 음하정 영 이상인 거죠. 음하정 영 이상. 자, 둘, 여섯 개 더해가지고 십 나오는 건데 F라고 하는 애는 삼보다 작아. 그럼 F가 기준이 될 거고요. A, B가 영보다 커야 돼. 자, 요거 이제 기준을 F라고 잡읍시다. F가 첫 번째 삼보다 작으니까 F가 영일 때 음하정이니까 영 포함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치환을 좀 해야 되겠다. 뭐라고? 우리가 뭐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뭐 이런 식으로 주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A를 뭐라고 쓸 거냐면 이 B에다가 X 더한 값이다 라고 생각할 거고 영, 이거는 지금 어, X는 영이어도 되죠. 네, B는 어차피 영보다 크다라고 써 있는 거니까 괜찮습니까? 아, X는 음하정. X는 음하정이야. 그럼 저식 다시 쓰면 뭐라고 쓸 거냐면 A 대신에 이비 플러스 X를 쓸 거니까 삼 비 더하기 X 이렇게 가는 거 괜찮습니까? 삼 비 더하기 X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괜찮죠? 이 값이 얼마면 돼? 지금 십 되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이거는 계수가 있는 애부터 우리 비교하는 거니까 B가 얼마일 때부터 B는 영은 안 되죠. 왜냐면 A가 아, X 잠깐만요. 어, B는 영보다 크다 그랬거든요. 이 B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B는 어, 영이 되면 안 되면서 얼마면 B가 일일 때부터 가야 되겠다. 괜찮죠? 그러면 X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 얘네들은 전부 다 음하정입니다. 삼 넘어가니까 칠 만족하면 되는 거지. 괜찮습니까? 그럼 얘들은 전부 다 일 이상인 거니까 서로 다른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얼마를 맞춰? 삼을 맞춰. 괜찮죠? B가 이일 때는 자, 삼이 육이니까 여기 사 되는 거 괜찮죠? 서로 다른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얼마를 맞춰? 어, 잠시만요. 이거 음하정이니까 칠 되는구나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여기도 사 되는 거죠. 괜찮죠? 그 다음에 여기 삼이면 삼, 삼은 구니까 답 일 나오면 서로 다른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일 맞추는 거죠. 음하정이야, 음하정. 괜찮죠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일 이상 아니고 영 이상이라고, 영 이상. 아까 말 잘못했죠? 자, 그럼 요거 이제 산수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어디 보자. 십일, 십 combination 삼. 그러면 육 약분하니까 얼마입니까? 십 곱하기 십이, 십구, 팔, 육, 십이 되는 거죠? 어, 그럼 백이십이네요. 오케이. 자, 그럼 요거는 칠 씨 삼인 거니까 육 약분되면 삼십오 되는 거네요. 자, 요거는 얼마야? 사 씨 일인 거죠? 오케이. 사 씨 일이니까 요거는 사가 되겠다. 요거 쭉 더하면 얼마입니까? 백오십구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아, 요런 산수 계산은 조금 한두 번만 시키면 좋겠는데, 그치? 또 해야 돼. F가 얼마일 때? 일일 때. <laughs> 그러면 똑같죠? 이제, 이제 F가 일이면서 B가 일일 때 이렇게 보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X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이가 자, F는 일이고요. 일이니까 이제 구만 맞추면 되는데 B가 일 들어가면 어, 삼 또 빼는 거니까 사 빼는 거죠. 그럼 육 맞추는 거죠. 괜찮습니까? 그 다음에 B가 이일 때는 얼마를 맞추는 거야?
구에서 삼이 육 빼는 거니까 삼 맞추면 되는 거죠. B가 삼일 때는 어때? B가 삼이면 삼, 구 더하기 이니까 이거 십이니까 얘는 빵 되네요. 괜찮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래서 어디 봐. 서로 이거 음화정이라는 거 있지만 서로 다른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여섯 개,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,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빵 개. 그럼 이거는 구 씨, 구 씨, 육 되는 거죠? 그러면 육하고 구, 구, 팔, 칠, 십이 곱하기 칠이니까 팔십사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육 씨 삼이니까 약분하면 이십 남겠네요. 요거는 삼 씨 영이니까 일 되겠네요. 괜찮죠? 오케이. 자, 그렇다면 쭉 더하니까 팔십, 백오 되는 거 맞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 다음 마지막 이제 F가 얼마일 때? 이일 때 마지막 되는 거 맞죠? B가 일인 거부터. 자, 그러면 또 X 플러스 C 플러스, 아, 진짜 이런 산수 계산 정말 열심히 합시다. 이, 이, 삼, 오, 오 되는 거 맞죠? 그 다음에 B가 이일 때는 어, 어때? B가 이일 때는 삼이 육, 칠, 팔이니까 요거 값 이 되는 거 맞죠? B가 삼일 때는 어때? 삼, 삼은 구에다가 이면 십일이니까 얘는 아, 없어지네요. 그럼 서로 다른 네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맞추고 서로 다른 네 개를 중-, 가지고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맞추면 되는 거니까 아, 요거 지금 사 에이치 칠에서부터 사 에이치 일까지의 합이었구나. 맞죠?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아, 영까지. 그러네. 그치? 그러면 그 규칙을 먼저 찾았어도 되는데 성질 급했네요. 산수 계산을 먼저 하느라고. 얼마입니까? 이거 팔 씨 삼 되는 거죠? 팔 씨 삼은 육 없어지니까 오십육. 요거는 오 씨 이 되는 거니까 십. 그러면 요거 둘이 더해서 육십육. 그러면 어디 맨 위에 거 두 개 더하면 이백육십사 더하기 육십육 되는 거니까 답은 삼백삼십 되는 거 맞습니까? 삼백삼십까지. 자, 이십구 번은요. 그림과 같이 숫자 일일삼 하나 주머니, A라는 주머니 하나가 있고요. B라는 주머니에는 삼삼오가 들어있대. 문제는 뭘 물어봤냐면 A하고 B에서 각각, 아, 각각 한 장씩을 꺼낼 때 꺼내서 적혀있는 수의 합을, 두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하겠답니다. 그러면 일, 삼 꺼내면 사, 일, 오 꺼내면 육, 삼, 삼 꺼내면 육. 어, 이거밖에 없으면 사. 아, 삼, 오 꺼내면 팔 되는구나. 그럼 X가 될 수 있는 거는 지금 사가 될 수 있고요. 사 꺼내는 거는 지금 어떻게 일하고 삼 꺼내면 되는 거라고. 그다음에 육 되는 것도 있다고. 육은 삼, 삼 꺼내도 되고 일, 오 꺼내도 되네요. 맞죠? 자, 그다음 팔 되는 거는 삼하고 오 꺼내면 되는 거죠. 총합, 확률의 총합은 항상 일인 거니까 그건 조금 이따 계산해 보기로 하고. 자, 일, 삼 꺼내려면 자, 바로 되네요. 자, 일 꺼낸 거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삼 꺼낸 거 삼분의 이. 그럼 구분의 사 되는 거 맞습니까? 오케이. 삼, 삼 꺼내려면 삼분의 일, 삼분의 이니까 구분의, 구분의 이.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네. 일, 오 꺼내면 구분의 이 곱하기, 아, 삼분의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인 거니까 구분의 이. 그럼 여기는 플러스 이 되는 거. 그럼 여기는 구분의 사라는 거. 이것만 안 해봐도 알죠? 구분의 일 되겠네요. 삼분의 일. 음, 삼하고 오 꺼내는 거죠? 그럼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 맞죠? 다 더하면 일 되는 거 맞죠? 그러니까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 아홉 배의 평균, 아니 평균을 먼저 구하고 갑시다. 이의 x는 자 평균 구하는 거는 구분의 일에 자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 값이죠. 그러면 구분의 얼마입니까? 이십, 삼십, 사십팔 되겠네요. 자, 문제는 약분하지 않겠습니다. 구, 이 엑스 빼기 사 그랬으니까 아홉 배 구분의 사십팔에서 사를 빼라. 답은 얼마? 사십사 되겠다. 자, 삼십 번 삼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자, 어, 주사위를 n번 던져서 주사위 던졌습니다. 주사위 일부터 육까지 있죠? 첫 번째부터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나온 눈의 최대 공약수는 일이 아니고 일이 되면 안 돼요. 그럼 최대 공약수가 일 말고 일, 이, 아, 이, 삼, 사, 오, 육 나오는 거 찾아야 되겠네. 그쵸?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 나오는 첫, 그 마지막 n번째를 던졌을 때는 최대 공약수가 일이 되면 된다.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먼저 greatest common divisor? <laughs> 맞나 모르겠다. 최대 공약수가 이가 되는 거 먼저 찾겠습니다. 최대 공약수가 이가 되려면 우리가 뽑을 수 있는 게 이 또는 사 또는 육 뽑으면 되죠. 언제까지? 이게 지금, 어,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가 요거 나오면 됩니다. 이, 사, 육 중에 이, 이, 이만 나와도 되고, 어, 이, 사, 이, 사, 이, 사 뭐 나와도 되고, 이, 육, 이, 육, 이, 육 나와도 되고, 사, 육, 사, 육, 사, 육 나와도 되지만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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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또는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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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인 건 안 되죠. 그거만 제외하면 되잖아. 그쵸? 그러니까, 어, 이, 사, 육 뽑는 거니까, 그치? 어, 육분의 삼이죠. 이분의 일이 엔 마이너스 일 번째 일 번 나오는데 그 중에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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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나오거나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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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나오는 것만 제끼면 되는 거니까, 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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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는 육분의 일이죠. 어, 그게 엔 마이너스 일 번째 나오는 거. 육육육육도 엔 마이너스, 어, 그거 똑같죠. 육분의 일이면서. 그러니까 그거 두 가지를 제, 에, 제끼겠다. 그리고 n, 아, n번째는 누가 나오면 돼? 지금 최대 공약수 이인 상태인데 여기에 일이 나오거나 삼이 나오거나 오가 나와. 그러니까 이, 사, 일 이렇게 나와도 최대 공약수 일 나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이, 육, 삼 나와도 최대 공약수는 일, 일밖에 안 되는 거죠. 아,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이 똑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곱하기 일, 삼, 오는 이분의 일인 거잖아. 그쵸? 그 확률이 이분의 일인 애하고 같이 맞아줘야지. 최대 공약수가 일인 확률을 구하는 게 문제인 거야. 우리가 지금 요거 구하고 있는 거 괜찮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제 지씨디가, 그치? 지씨디가 얼마일 때 최대 공약수가 삼인 경우 가겠습니다. 그럼 삼 나오려면 삼 또는 육 나오면 되죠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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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있거나 육육육육인 것만 또 제외하면 되는 거니까, 그쵸? 어, 삼, 육, 삼, 육, 육, 삼, 육, 삼 뭐 개수는 상관없는 거니까, 그쵸? 아무튼 간에 삼, 육 나오려면 그거는 또 이제 육분의 이니까 얼마야? 삼분의 일이 엔 마이너스 일 번 나오면 되는 거야. 역시 엔 마이너스 일 번 나오는 거야, 지금. 그리고 나서 n번째 또 누가 나오면 돼, 이제. 최대 공약수를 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일 나오거나 일, 삼이거나 일, 이이거나 아니야, 삼, 이이거나 또는 사이거나 오 오는 거는 상관이 없죠. 괜찮습니까? 오케이. 근데 여기서 뭘 빼야 된다고요, 지금? 그렇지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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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나오는 거는, 아, 육육육육인 건 안 된다고. 왜냐면 걔는 최대 공약수가 육인 거니까. 그건 조금 이따 따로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.
최대 공약수 육인 걸로 계산할 거니까. 그래서 아, 이거 육분의 일인 경우 한 번 있다. 괜찮습니까? 그래서 그거에 다시 일, 이, 사, 오가 될 확률은 n번, n번째는 일, 이, 사, 오에서만 뽑아야 되는 거니까 육분의 사, 삼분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최대 공약수가 얼마인 거, 지씨디가 사인 거 보겠습니다. 그러면 사 나오려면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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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밖에 없잖아. 그치? 오, 엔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사만 그냥 계속 나오는 거야. 괜찮습니까? 오, 그리고 나서 최대 공약수가 일이 되기 위해서는 사하고 최대 공약수 일 만들 수 있는 거는 일, 삼, 오 홀수만 나오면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아, 그러니까 요거는 간단하네요. 사 나오는 거는 육분의 일인 거잖아. 육분의 일이 엔 마이너스 일 번 나오고 그리고 일, 삼, 오니까 곱하기 얼마 나오면 됩니까? 이분의 일 나오면 되는 거지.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지씨디가 이제 오 나오는 건 어때요? 옆에다 좀 써도 되나요? 지씨디가 오가 되려면 똑같은 거 아닌가요? 그치? 오만 나오고, 그치? 육분의 일 나오고 또 똑같이 써줍시다. 땡땡땡 오가 엔 마이너스 일 번 나오고 나중에 뭐가 나오면 돼? 일, 이, 삼, 사, 육 나오면 되는 거야. 이거 다섯 개 다 되네. 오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. 그쵸? 그리고 이거 육분의 일 곱하기 얘는 육분의 오가 되겠네요. 아, 이거 엔 마이너스 일 번이고요. 괜찮죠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야. 지씨디가 얼마일 때? 육일 때. 그리고 마찬가지 아닌가요? 육만 여섯 번이 나, 육만 여섯 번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 번 나오고, 그거 이제 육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되는 거잖아. 곱하기. 그 다음에 이제 최대 공약수를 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일이거나 이 안 되고 삼 안 되고 사 안 되고 오만 되는 거네요. 맞죠? 오케이. 짝수는 최대 공약수를 이로 만드니까 안 되는 거지. 아, 그러면 요거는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되더라. 괜찮습니까? 그래서 이거 다 더한 값이 피엔 되는 거 괜찮죠? 오케이. 엔번 던져가지고 지금 나오는 거니까. 그러면 피엔이라고 하는 것은 자, 식 좀 정리합니다. 저 위쪽에 자, 분배 법칙 하게 되면 이분의 일에 n제곱 되겠죠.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, 이 약분되고요. 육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되는 거 괜찮습니까? 그 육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을 먼저 묶을게요. 맨 처음에 지금 일 나왔고요. 자, 이거 마이너스로 묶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밑에 이렇게 분배하고 그 밑에 이거 다 분배해가지고 뭐 분배야? 이거는 뭐 그냥 <laughs> 분배돼 있는 거니까 산수 계산만 조심할 건데 부호가 지금 마이너스로 묶어놨기 때문에 두 번째 거는 플러스 삼분의 이 되는 거고요. 그 밑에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밑에 것도 마이너스 육분의 오고 그 밑에 것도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는 거네요. 괜찮습니까? 그 다음에 우리 아직 계산 안 한 거예요. 얘 계산 아직 안 했죠. 플러스 얼마 되는 겁니까? 삼의 n제곱분의로 바꿀 수 있죠? 곱하기 이 되는 거니까. 괜찮죠? 오케이. 자, 이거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분의 이의 n제곱분의 일이라고 쓸까요? 플러스 삼의 n제곱분의 이 이렇게 쓰겠습니다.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제곱에 자, 이거 통분하겠습니다. 육분의 자, 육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. 어머나 세상에 이거 영이 돼서 사라지네요. 와우. 그럼 이제 피엔제곱은 나왔고요. 그럼 문제가 지금 뭘 물어봤냐면 시그마 n이 삼에서부터 팔까지 움직일 때, 그치? 이의 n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n제곱분의 이 더하기 이의 팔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팔 제곱분의 일 물어봤거든요. 그치? 이 답이 A분의 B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거 이제 등비수열의 합으로 상수 계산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거 이분의 일의 n제곱하고 같은 거니까 공비가 이분의 일이죠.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첫째 항은 n이 삼일 때니까 이의 세제곱분의 일. 괜찮죠? 바로 일 마이너스 항의 개수가 삼부터 팔까지니까 여섯 개죠? 이의 육 제곱분의 일 되겠습니다. 플러스 얘는 공비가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n제곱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분의 괜찮죠? 첫째 항은 또 삼 들어가는 거니까 삼의 세제곱분의 이 괜찮습니까? 바로 일 마이너스 삼의 육 제곱분의 일. 자, 플러스 이의 팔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팔 제곱분의 일 지금 이렇게 쓰여 있는 상황. 자, 이, 이 약분되고요. 여기도 이 하나 없어지면 여기는 제곱되는 거 괜찮죠? 여기도 삼 하나 없어지면 제곱되는 거 괜찮죠? 자, 분, 분배하겠습니다. 이의 제곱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의 팔 제곱분의 일 되겠죠. 플러스 삼분의 일, 아, 구분의 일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삼의 팔 제곱분의 일 되겠죠. 아, 그 뒤에다가 왜 이거 붙여놨는지 사실 우리 살짝 눈치챘잖아. 맞죠? 나만 눈치챈 거 아니죠? <laughs> 더하니까 얼마야? 삼십육분의 사 더하기 구 더하기 사니까 십삼 되는 거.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? 그랬으니까 둘이 더하면 사십구 되겠습니다. 너무 수고하셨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